아니요, 이제 PC방 채굴이라는 걸 몰랐었죠. 제가 처음에 몰랐을 때는 안 좋은 거야, 뭐 주식이야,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차피 저희가 뭐 채굴을 한다 그래서 뭐 나쁜 게 아니고 코인이라는 자체가 하나가 생성이 되면은 그때 시세로 했을 때 백만 원이면은 백만 원이 이익이 남는 거잖아요. 쉽게 말해서 공짜로 돈이 생기는 거잖아요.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거고. 채굴하게 된 계기는 이제 새벽 때에 PC방 운영이라는 게 새벽에 손님이 없을 때는 컴퓨터가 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좀 이익이 날 수 있는 걸 찾다 보니까 본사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채굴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한번 해보자, 뭐 전기세나 뭐 이런 게 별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관심을 갖고 한번 해보게 된 거고.
사업장 하셨던 걸로.
아니요, 그런 건 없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어차피 지금 채굴이라는 게 그래픽카드로 채굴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채굴하는 시스템 빼고는 바뀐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
여기는
전혀 뭐 손 쓰는 건 없어요.
자동으로.
네, 다 되기 때문에 켜놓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채굴이라는 게 사람을 안 써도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하는 친구들이 전원만 켜주면은 자기 알아서 이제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건 없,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월로 계산했을 때 삼천 정도 잡았을 때 채굴했은 코인이 네 개로 잡았을 때 저희가 PC방 한 달 매출한 만약에 삼천만 원을 했을 때 개당 백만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 사백만 원이잖아요. 그럼 삼천사백만 원. 사백만 원은 뭐 그냥 시간대 손님이 없는 시간대 저희가 채굴해서 코인을 얻은 거잖아요. 그 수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제가 느낀 건데 반대를 한다는 거는 그 코인을 사서 투자를 해가지고 백만 원을 사서 시세가 떨어지면 오십만 원인데 오십만 원이 없어진 거잖아요. 그러면 손해가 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인식을 가지고 하는 건데 저희 같은 경우는 코인을 사는 게 아니고 시간, 새벽 시간대에 돌리 채굴을 하는 거잖아요. 저희가 돈을 투자하는 게 아니고 있는 피씨로 저희가 PC방 손님들한테 하는 피씨로 채굴을 하는 거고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거고.